출발!
헛 점프 가 높게 헛 샷 헛 점프 헛 샷 헛 가 점프 가샷 가샷 헛 한 번 더 헛 점프 헛 높게 헛 샷 헛 훗 가자 한 번 더 가자 한 번 더 헛 샷 가자 샷 헛 높게 헛 훗 가자 헛 샷 헛 훗 헛 샷 헛 샷 헛 훗 헛 점프 헛 높게 헛 높게 가자 샷 헛 높게 좋아 그림자 헛 한 번 더 헛 훗 가 점프 헛 한 번 더 헛 점프 헛 점프 헛 점프 헛 훗 헛 샷 가샷 가자 점프 헛 높게 헛 높게 헛 훗
먼저 갈게.
헛 훗 헛 가자 가자 헛 점프 가자 헛 높 헛 가자 가자 헛 점프 헛 점프 헛 점프 헛 헛 한 번 더 헛 단숨에 가자 훗 헛 점프
느려 느려 느려. 10, 9, 피니쉬.
한 번 더.